따르르르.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네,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
저, 뭐, 모미 씨, 드릴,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아, 아.
아이시테루! 아이시테루! 이 표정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안녕하세요, 옐르 구독자 여러분. 저는 배우 류승룡.
배우 안재홍입니다. 저희는 지금 엘르 케미 공작소에 와 있습니다.
와! 그냥 반반 무만이. 네, 그냥 그냥 어, 어, 네.
최고죠, 최고죠. 어, 최고죠. 네. 저 먼저 말씀드리면 전 백이십 점.
오, 백삼십 점 그러면. After you.
저 먼저, 네.
어.
서로의 첫인상 and 현인상.
첫인상은 우리가 도리아가 때 거의 십 년 전.
십 년, 네네네.
되게 건실한 젊은이? 근데 와, 영화를 진짜 많이 봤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영화 매니아예요. 알지 못한 처음 들어본 영화들에 대해서 막 얘기하는데 해박함에 깜짝 놀랐고, 그때도 이미 좋은 배우였지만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겠구나 그랬는데 지금 요즘 난리잖아요.
선배님 처음 뵀을 때 영화 같았어요. 굉장히 좀 떨렸고요, 사실. 그리고 보는 자체가 어느 공간에 있어도 촬영이 없는 날에 맛있는 거 먹을 때도 그냥 저는 그 장면이 다 영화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지금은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더,
존경심이 커졌고 그때는 잘 모르고 못 느꼈을 어떤 느낌도 지금은 갖게 되는 것 같아요. 대단하시고 존경스럽다는 마음이 많이.
더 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닭살이.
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닭강정이란 작품을 처음 들었을 때 어땠나요?
제목인가 싶었어요.
그때 코로나 때였는데 오래간만에 만나서 어머니 요즘 뭐 준비하세요? 그랬더니 딸이 닭강정으로 변해서 구하는 이야기를 구상 중이라고. 그래서 아, 코로나가 많이 힘들구나. 아, 그, 이런 농담을 왜 하지? 별로, 별로 웃기지도 않고 진짜 그랬어요. 그런데 진짜로 그 제안을 받았을 때는 너무 놀랬죠. 야, 정말 우리나라 작가들, 기획자들 기발하구나. 그래서 되게 설레이고 욕심도 생기고.
밸런스 게임 같은 건가요?
아, 예.
정말 솔직하게 저희 닭강정과는 관계없이 취향인 거죠.
그럼. 네. 이게 뭐 안 맞는다고 뭐 이게 안 좋은 게 아닌 거죠?
네, 아닙니다.
옛날 통닭.
옛날 통닭,
오, 진짜 좋아요.
프라이드, 아,
프라이드. 오, 예.
뼈, 오, 오, 닭다리,
뼈. 오, 닭날개. 닭날개. 닭날개를 딱 해서 그래서 딱 잘라 먹어.
음.
그거 진짜 맛있어.
윙 윙, 아우, 치킨무, 오,
그 오돌뼈. 치킨무. 음, 난 되게 중요해. 잘 좀 날려보자.
감사합니다.
와우, 다 깠댔어.
어,
코믹 연기의 대가 두 분이 만나셨는데 서로의 코믹 연기의 매력을 꼽자면.
음. 그 마스크걸 <laughs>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또 선보여주셨던 사무엘.
음. <laughs>
와, 진짜 만화를 진짜 찍고 나온 이 닭강정에서는 진짜 저는 읽으면서도 정말 안재홍 씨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어떻게 같은 안재홍인데 각각 너무나 다르게 체화돼서 그 인물이 나오는 거가 상상하는 것보다 항상 한 단계 위에 상상치도 못했던 것들을 딱 주는 것 같아요. 그때마다 이렇게 배꼽을 막 잡아요. 잘 안 잡히는데.
감사합니다.
응.
배꼽 맞고 인사드립니다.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제가 관객으로서 혹은 시청자로서 선배님이 등장을 하시면 신뢰가 엄청나게 생기는 그런 기분을 경험했어요. 저 배우님은 분명히 나를 울고 웃게 만들어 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의 기대감을 갖는 배우님은 정말 승룡 선배님이 독보적이시라는 생각을 합니다. 진심으로요.
주거니 받거니. 서로의 <laughs> 유명 대사를 바꿔 열연해 주세요.
<laughs> 아, 이건
따르르르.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네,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 삼십 명이요?
오.
삼십 명 뭐 됩니다. 네.
네, 오.
네. 어.
저, 뭐, 모미 씨, 드릴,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아, 아.
아이시테루!
근데 그게 애드립이라고 들었어요.
저 모미씨를 사랑합니다. 아이시테루!
이 표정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약간 이러잖아요.
<laughs> 영광이었습니다. <laughs>
아,
두 분에게 이병헌 감독이란?
아, 갑자기 조용해지네. <laughs> 나른한 천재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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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툭툭 얘기하는데 기발해요. 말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거든요. 그거 뭐라고 하지? 트램플린이라고 하나? 그런 것처럼 저희가 빵빵하고 안전바 같기도 하고 이렇게 놀기 쉽게 장을 좀 펼쳐준 사람? 제 기량보다 더 높게 뛸 수 있게 해준 사람. 오, 나 이거 지금 생각하는 건데 괜찮지?
괜찮은데요?
어. 근데 가끔 떨어지면 아파.
순간적으로 저도 생각해 보는데 자석 같다? 이렇게 뭔가 은은하게 유도를 해주시는데 그게 저랑 선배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즐거운 어떤 놀이터를 이렇게 잘 가꿔주시는 느낌이었어요.
음, 쓱. 음.
네.
음.
질문 감사합니다.
음.
닭강정이 공개된 이후 유명해질 것 같은 대사를 꼽는다면?
<laughs> 이렇게 웃는 게 있거든요.
음,
아이, 좋은 아침 그러면 어디가 좋단 말인가 이런 말도 있잖아요.
음, 아,
사슴이 많이 무서울 것 같아요.
음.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사슴 이러고 돌아다닐 것 같고
아, 저는, 아, 근데 진짜로 지금 생각해보니까 어디가 좋단 말인가가 <laughs> 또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어디가 좋단 말인가. 어, 누가 들어오면서 좋은 아, 어디가 좋단 말인가. <laughs>
퀴즈.
류승룡은 치킨과의 연이 깊습니다. 치킨과 관련 있는 류승룡의 출연 작품을 모두 말해주세요.
닭강정, 극한 직업, 무빙, 염력.
오, 예. 나쁜 엄마에 잠깐 이 극한 직업의 이 대사를 응용한 적이 있어요.
아,
치킨은 아니지만 그런데 같은 조류로서 리오투 더빙에 앵무새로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음. 오, 리오투는 저도 처음 알았어요. 어머.
리오투 그거 굉장한 인기가 있었죠.
안재홍의 배역 이름이 아닌 것을 골라주세요. 아닌 것.
사 번 데이비드.
오.
뭐 나는 팬이에요, 우리 안재홍 씨.
와, 정답입니다.
이 정도면 일어나서 인사해야 되는, 그렇지. 어, 그래. 최근 바뀐 류승룡의 Instagram 프로필 속의 이모지는 어떤 이모지일까요?
아, 알죠. 매서운 눈빛의 닭이었어요.
우! 이럴 때 또 인사해. 저도 관심 있게. 항상 작품 생각 꿈꿀 때도 우리 영어 막 하다 보면 영어로 잠꼬대 한다고 그러잖아요.
오.
막 꼬꼬대 그런데 잠꼬대로 막 이런.
<laughs> 치킨의 아버지.
편집 잘해야겠다.
어, 잘 부탁드립니다, 엘르. 안재홍이 가장 좋아하는 류승룡의 배역은?
그걸 어떻게 맞춰 내가? <laughs> 내가 답 얘기하면은 아니라고 그러면 어떻게 해?
음. 아니, 미리 써볼까요?
어쨌든 어? 어 그러니까 되게 공정하다 우리, 그지?
오, 네.
작품을 그래도 꽤 많이 했는데 그거를.
어, 근데 저는 지금 배역명도 지금 다 기억을 해요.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두 가지? 두 가지를. 그럼 저도 기회를 딱 두 번 드릴까요?
무빙의 장주원, 거룩한 계보의 정순탁.
일단 말씀하신 두 가지에는 없습니다. 개인 취향이지만 장성기.
어우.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실은 저는 고반장님, 극한 직업.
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류승룡 배우의 딸, 딸 라인업을 모두 맞춰주세요.
어, 뭐야? 김유정 배우의 미나, 그리고 무빙의 고윤정 배우, 그리고 칠 번 방의 선물의 갈소원 배우, 곽신애 배우, 킹덤의 김혜준 배우.
음? 음, 음. 예. 김. 어저께 우연히 만났어. 사우나 갔다 나오는데 아빠! <laughs> 너무 반가웠어요.
아, 정말 우연히 그냥
네, 우리 또 염력의 심은경 배우.
없죠?
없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처음이에요.
우후, 우후.
케미 최고.
서로 안다고 생각했었는데 이 퀴즈를 통해서 더욱더 알아가는 귀한 자리였던 것 같아요.
음. 닭강정 작품 외에 선배님께서 했던 캐릭터들을 또 생각하면서 이 자리가 좀 더 재미있어지고 좀 더 말씀처럼 많이 알아가게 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이런 시간 준비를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엘르, 사월호, 화보 아주 열심히 재밌게 찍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닭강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랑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아직 못 보신 분이 있다면은 당장 넷플릭스에서 많이 즐겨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엘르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반말인 것 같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laughs> 존댓말은 없나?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들어가세요. 그래요.
더, 더 뽑아야 되나요? 네.
네, 다 뽑으시면 네,
아, 다 뽑아야 되나요? 네.
닭, 닭, 닭털 뽑듯이.
하나씩.
이거 앞에 또 뭐.
뽑았습니다.
잠깐만, 기침 어, 원 없이 하세요.
네.
자, 우후, 더 세게, 더 크게. 우리 닭강정이 나오거든.